수여해 주시겠습니다. 호명되시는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사단법인 한국선원장애인복지협회 경남협회 통영시 지부 황유관님, 송일민님, 김정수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사단법인 한국선원장애인복지협회 경남협회 통영시 지부 황유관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과 남다른 봉사정신으로 지역 내 선원 출신 장애인 재활 자립과 권익 신장을 위해 솔선수범하여 타의 모범이 되었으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이일 국회의원 정점식. 표창장 사단법인 한국선원장애인복지협회 경남협회 통영시 지부 송일민. 소중한 뜻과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표창장 사단법인 한국선원장애인복지협회 경남협회 통영시 지부 김정순. 소중한 뜻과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고 축하 꽃다발을 준비하신 분들께서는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점식 국회의원님과 수상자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상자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시상해 주신 정점식 국회의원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통영시장상 표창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표창장은 시장님을 대신하여 최은열 문화경제복지국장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호명되시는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사단법인 한국선원장애인복지협회 경상남도협회 통영시 지부 정철성님, 김강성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사단법인 한국선원장애인복지협회 경상남도협회 통영시 지부 정철성. 귀하께서는 평소 성실봉사의 자세로 직무에 임하셨을 뿐만 아니라 특히 헌신적인 노력으로 장애인 복지 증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천이십오 년 선원 출신 장애인 복지 증진대회를 맞이하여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이일 통영시장 천영기.
표창장 사단법인 한국선원장애인복지협회 경상남도협회 통영시 지부 김강석. 소중한 뜻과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 축하해 주시고 축하 꽃다발을 준비하신 분께서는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한열 국장님과 함께 수상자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상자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시상해 주신 최한열 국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경상남도의회 의장상 표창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표창장은 최학범 경상남도의회 의장님을 대신하여 강성중 경상남도의회 의원님께서 수여해 주시기, 주시겠습니다. 호명되시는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사단법인 한국선원장애인복지협회 경남협회 통영시지부 박상덕님, 안수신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사단법인 한국선원장애인복지협회 경상남도협회 박상덕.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맡은 직분을 충실히 수행하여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이일 경상남도의회 의장 최학범. 표창장 사단법인 한국선원장애인복지협회 경상남도협회 안수신. 소중한 뜻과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라며 축하 꽃다발을 준비하신 분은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성중 도의원님과 수상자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아니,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의원님과 사진 한 장 찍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수상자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시상해 주신 강성준 도의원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통영시의회 의장상 표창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표창장은 배도수 통영시의회 의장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호명되시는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사단법인 한국선원장애인복지협회 경남협회 통영시 지부 최규재님, 김경님, 정둘선님 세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사단법인 한국선원장애인복지협회 경상남도협회 통영시 지부 최규재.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 복지 증진에 이바지하여 왔을 뿐만 아니라 특히 장애인의 재활 자립 및 권익 신장을 위해 기여한 공익 공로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이일 통영시의회 의장 배도수. 표창장 사단법인 한국선원장애인복지협회 경상남도협회 통영시 지부 김경. 소중한 뜻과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표창장 사단법인 한국선원장애인복지협회 경상남도협회 통영시 지부 정둘선. 소중한 뜻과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라며 꽃, 축하 꽃다발을 준비하신 분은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배도수 의장님과 수상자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